이제 컬러도 챙기고 머릿결도 챙기고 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강추. 저처럼 염색이나 탈색 후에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신데 또 염색을 포기할 수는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제품입니다. 이렇게 탈색을 해놓으니까 아무래도 염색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셀프 염색 경력이 꽤 돼가지고 사실 시중에 나온 염색약 웬만한 건 다 써봤는데 이 푸딩 염색약은 소문만 들었지 처음이거든요. 근데 그 들리는 소문이 상당히 괜찮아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더 기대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이거! 닥터 복구라고 이번에 이지엔에서 새로 나온 신상인데 올리브영에서 구하실 수가 있어요. 염색할 때 모발이 상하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그런 제품이래요. 제가 진짜 탈색이랑 잦은 염색으로 지금 머릿결이 말이 아닌데 또 염색은 해야겠고 이렇게 방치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같이 사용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저희 현재 모발 상태는 보시다시피 최악입니다. 지금 염색하기도 전인데 벌써 이렇게 푸석푸석. 제가 <laughs> 분명히 이거 촬영 시작하기 전에 빗질을 다 하고 왔는데도 지금 벌써 손가락으로 빗기지도 않아요. 컬러가 아무리 예뻐도 모발 자체가 너무 푸석푸석하고 찰랑거리지 않으면 그 헤어 자체가 다 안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머릿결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닥터복구 제품을 같이 사용해줄 거예요. 정식 명칭은 이지엔 닥터복구 알엑스 플렉스 퍼펙트 세트인데요. 이렇게 number one, number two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number one은 염색을 할 때 그 염모제에 섞어서 사용을 해주는 거고, number two는 염색제를 씻을 때 샴푸 없이 물로만 헹궈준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바르고 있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를 바르고 있을 때 같이 사용할 헤어캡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염색이나 탈색을 하게 되면은 이 모발 내부에 구조적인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런 손상된 부분들을 다시 결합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컬러도 같이 말씀드리자면 지금 아래쪽이랑 위쪽이 굉장히 상태가 다른데요. 이 아래쪽은 탈색을 한 번 진행한 상태에서 바이올렛으로 두 번, 그레이로 한 번, 골드 핑크로 한 번 한 다음에 지금 물 빠진 색상이에요. 거의 베이지, 골드 베이지 느낌입니다. 뿌리 쪽은 지금 아래쪽보다는 훨씬 어두워요. 이 아래 머리가 탈색 후에 여러 번 염색을 하고 물 빠지고 염색을 하고 물 빠지고 이걸 반복한 머리라서 이 뿌리 컬러를 똑같이 맞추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지금 그냥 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갈색으로 뿌리 염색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제 진짜 염색하러 가봅시다.
자, 먼저 염색 준비를 해봅시다. 저는 머리가 좀 길고 숱이 보기보다는 많아가지고 넉넉하게 세 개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이 염색약 구성물은 염색제랑 셀프 컬러링 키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이 염색통 안에는 일 제, 이 제 이렇게 들어있고, 이 키트 안에는 여러 가지 염색을 하기 위한 도구들이랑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음, 일 제랑 이 제를 그냥 똑같이 섞어주면 되네요. 일단 장갑이랑 뭐랑 다 착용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갑하고 가운하고 이어캡까지 착용을 하고 왔습니다. 이게 이어캡까지 있을지는 몰랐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는 못 봤던 것 같은데 좋네요. 어쨌든 염색약 제조 방법은 이거랑 이거를 그냥 섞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 통 안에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찌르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염모제를 넣고 산화제를 넣은 다음에 그냥 닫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닫으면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닥터복구를 같이 넣어줘야겠죠? 이제 염모제 하나당 사 밀리리터만 넣으면 된대요. 여기 이렇게 눈금 표시도 있어요. 사 밀리리터 이만큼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염색약 통을 뚜껑을 닫고 일 제, 이 제가 잘 혼합이 되도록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주면 됩니다. 이걸 충분히 흔든 다음에 이렇게 열어보면 오, 진짜 푸딩 같아요. 진짜 푸딩 같죠? 이걸 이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데 저는 뿌리가 어두우니까 뿌리 쪽부터 발라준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나머지를 발라줄 거예요. 바르기 위해 화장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지금 이제 물로만 좀 헹궈주고 타월 드라이까지 한 상태입니다. 그냥 수건으로만 살짝 말려준 정도예요. 근데 지금 <laughs> 마르지도 않았는데 색깔 대박이지 않나요? 진짜 기대가 됩니다. 진짜.
어쨌든 이제 이 상태에서 닥터복구 넘버 투를 발라줄 양이 많으니까 넉넉하게 짜가지고 꼼꼼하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냥 트리트먼트 같은 느낌입니다. 아, 미용실 따라가다 그냥 손으로 발라주겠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헤어캡을 착용하고 십 분 정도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네, 제가 이거를 물로만 헹구고 왔잖아요. 물로 헹굴 때에도 진짜 트리트먼트 바르고 헹구는 것처럼 엄청 부드러웠어요. 신기했어요. 앰플을 넣어서 확실히 앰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짜잔! 여러분! 염색이 끝났습니다. 어떤가요? 컬러 진짜 예쁘지 않나요? 색깔은 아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여긴 살짝 더 어둡고 여긴 살짝 더 밝은 진짜 자연스러운 제가 의도했던 그런 그라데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컬러도 컬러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아까 말씀드린 이 닥터 복구예요. 머릿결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제가 이 탈색하면서 한 번 머릿결이 싹 상한 이후로 염색을 할 때마다 머릿결이 확확 상하는 게 다 느껴져요. 그래서 막 염색을 하고 나오면은 아, 오늘도 좀 많이 상했네 이렇게 딱 바로 느껴질 정도로 손상이 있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이거는 손상이 아니고 오히려 머릿결이 더 좋아진 느낌이에요. 머리 전체가 전부 다 훨씬 얌전해지고 부들부들해가지고 진짜 무슨 그 샵에서 트리트먼트 받잖아요. 그때 받고 나올 때의 기분처럼 되게 좋습니다. 아, 진짜 탈색 후에 제가 염색 진짜 여러 번 하고, 아니 이번 염색 망하면은 자를라 했어요. 그 정도로 밑에 진짜 손상이 너무 심하고 고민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셀프 염색 하실 분들은 꼭 하나씩 챙겨가지고 같이 사용해보시면은 이제 컬러도 챙기고 머릿결도 챙기고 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강추. 저처럼 염색이나 탈색 후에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신데 또 염색을 포기할 수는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인 제품입니다.
네, 영상 잘 보셨죠? 어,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소비자는 왜 그 뿌리염색도 아닌 그 어려운 복구 염색을 집에서 할까? 그리고 그것이 가능한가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우리는 앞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튜버는 어, 완전 강추, 염색 필수템 이렇게 이제 예, 말을 하고 있네요. 다음 영상. 어, 이 유튜버가 이 영상을 어, 만든 이유는 어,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손상으로 염색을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것을 알고 어, 내가 이 제품을 직접 집에서 복구 염색으로 해봤는데 정말 딱이다 라는 예, 그런 효과를 봐서 이 영상을 만든 것 같아요. 자, 미용실 복구 염색 따라하기 전과 후에 예, 칼라를 보니까 아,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전의 모습은 뭐 이 칼라도 굉장히 예뻐요. 어, 이게 자연스럽게 퇴색이 돼가지고 정말 예쁜데 그래도 어, 손상된 머릿결, 그 다음에 새로 자라나오는 머리와 뭔가 자연스럽지 않음 때문에 예, 미용실에서 하지 않고 집에서 셀프 복구 염색하는 영상을 찍은 건데, 야, 이 애프터의 모습을 보니까 와, 이렇게 언뜻 보면, 이렇게 자세히 안 보면 야, 정말로 예쁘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어요. 근데 물론 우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요 새로 자라난 신생모 부위, 그 다음에 기형부 중간 끝부분에 약간의 얼룩진 모습들은 있지만 이 정도면 예, 누가 봐도 예쁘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 있을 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유튜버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어, 진짜 손상이 너무 심하고 고민이었대요. 예, 고민은 손상 때문에 고객은 염색을 다시 해야 되겠다라는 어, 마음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뭐 칼라의 퇴색이라든가 뭐 기염부, 어, 신생모 부분이 새로 자라는 것도 있지만 손상이 너무 심하면 또 염색을 하고 싶다 이런 욕구를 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욕을 알아차려야 되지 않나 싶고요. 너무 푸석푸석하고 찰랑거리지 않으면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염색을 하면 손상이 당연히 있기 마련인데 그래도 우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고객들이 가장 고민해야 하는 그 푸석푸석함, 찰랑거리지 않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케어를 할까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푸석하고 찰랑거리지 않으니까 칼라를 예쁘게 해도 그 헤어 자체가 다 안 예뻐 보인다. 아, 이 마음을 우리는 빨리 알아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할 건 뭐냐면 푸석푸석함을 없애주는 염색이 무엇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 소비자가 셀프로 할 정도로 우리 살롱 클리닉은 그렇게 효과가 적은가, 이거인 것 같아요. 음. 제가 보면서 소비자들이 셀프로 하는 경우는 이제 클리닉 같은 경우는 거의 한 가지 제품 위주로 사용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많아야 두 단계 정도인데 우리가 살롱에서 전문적인 서비스를 뭔가를 어, 선보이려면 좀 단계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계가 적으면 우리는 시술하기 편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지금은 그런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정보가 워낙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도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한 가지, 두 가지 제품 정도로 클리닉을 한다, 염색을 한다, 파마를 한다 이러면 소비자들도 금방 따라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물론 제품의 질에 따라 유지기간이 좀 다른 것도 있고 정말 결과물이 다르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어찌됐든 고객한테 보여주는 그 제품의 클리닉 관리 단계가 너무 적으면 고객은 쉽게 따라할 수 있고요. 뭐 기능적인 건 그 다음 문제이겠죠. 왜냐하면 지불하는 비용에 비해서 너무 기능이 떨어지다 보면 소비자들은 저렴한 걸 찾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좀 우리가 클리닉 관리를 하더라도 단계별로 그 기능을 적재적소에 잘 침투시키고 유지 보수시킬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 그래서 모리사라 같은 경우는 아주 염색이 딱이죠. 손상이 많고 푸석거리고 찰랑거리지 않는 이 소비자들의 불만 요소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거, 어, 제 영상을 보신 원장님들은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델 이 유튜버의 헤어 모질을 보니까 굉장히 얇아요. 거기에다가 탈색도 했고 염색도 했고 펄펄 날릴 수밖에 없는 상태이죠. 이럴 때 모리사라가 염색약의 일정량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간다면 예, 모발은 굉장히 촉촉하고 유수분 밸런스 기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촉촉해지죠. 그 다음에 찰랑거린다. 예, 모발 내부서부터 팽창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찰랑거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마 쪽으로 우리가 염색약을 도포하기만 하면 이렇게 유튜버처럼 머리가 얇은 음, 고객분들한테는 아주 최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볼륨이 확 뜨는 그런 결과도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클리닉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어, 리다이치 클리닉 일, 이, 삼 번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화면을 띄워봤는데요. 일 번은 모발 내부의 단백질을 보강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거칠고 푸석한 이런 머릿결들은 어, 염색약에 일정량 혼합을 하면 굉장히 부들부들해지면서 모발이 아주 건강하고 통통해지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요, 그 모발의 일제와 이제를 이렇게 이온 결합시켜요. 그래서 알카리성 아미노산이 주 성분입니다. 그래서 일제와 이제를 결합시켜서 오랜 기간 동안 이 클리닉 이 성분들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리다이치 클리닉 삼 번 같은 경우는 염색이 다 끝난 상태에서 모표피의 단백질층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염색 색소도 훨씬 더 덜 빠지게 만들죠. 또 윤기도 나게 만들죠. 그리고 모발도 찰랑이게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삼 단계 정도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소비자들로 하여금 비용 대비 가성비, 예, 그 다음에 가심비, 내가 돈을 좀 썼지만 좋은 서비스를 받았다라는 뭔가 심리적인 만족감을 주는데 아주 탁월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예, 두 가지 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하나 느낀 게, 이 유튜버가 어, 염색약에 뭔가를 섞었어요. 이제 요게 이제 복구 제품이라는 이제, 어, 앰플인데 염모제 하나당 사 밀리리터를 넣는다고 강조를 하죠. 이 사 밀리리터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 것 같아요. 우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대충 짜는 양을 보면 우리는 감으로 그냥 쭉 짜면 뭐 거의 뭐 완벽한 비율에 맞춰서 넣을 수 있는, 어, 안목이나 경험치가 있죠. 그런데 소비자들은 이걸 얼마만큼 넣어야 되는지, 혹시 조금 넣으면 효과가 떨어지는지, 아니면 너무 많이 넣으면 염색에 방해가 되는지, 이런 두려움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왜 음식 같은 걸 보면은 계량화가 안 되면 그 당사자만 음식을 잘 만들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소비자들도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계량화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이것을 입장을 바꿔서 본다라면, 우리가 계량화하는 작업, 염색약의 어떤, 어, 제품을 계량화해서 혼합하는 작업, 또 어떨 때는 십 퍼센트 넣고, 어떨 때는 오 퍼센트 넣고, 어떨 때는 이 퍼센트 넣고, 이런 계량화 작업을 고객한테 계속 습관적으로 유출시킨다면, 보여진다면 고객들은 그렇게 쉽게 우리의 테크닉을 따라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것이 나만의 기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모리사라를 사용하는 원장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어, 파마약이든 염색약이든 수돗물에 이 퍼센트 넣을 때 어떤 효과, 삼 퍼센트 넣을 때 어떤 효과, 십 퍼센트 넣을 때 어떤 효과, 일 대일로 넣었을 때 어떤 효과, 이런 것들을, 어, 스스로, 예, 다양하게 제품을 구비해놓고 이렇게 이제 분무기 같은데 이렇게 혼합 비율을 수돗물에 맞춰서 어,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물론 많이 만들어 놓을 수는 없어요. 내가 이해한 정도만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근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파마약에는 일제 기준에 이, 삼 퍼센트만 넣으면 충분하다. 염색약은 일제 기준에 오 퍼센트만 넣어도 기본적인, 예, 효과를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하다. 수돗물에는 뭐 이 퍼센트짜리를 항상 구비해놔라. 그 다음에 일 차 성형하기 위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혼합 비율을, 어, 조제 액상 모리사라를 항상 구비해놔라. 이 정도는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그 정도를 사용해 보신 다음에 익숙해지면 그 농도를 내가 마음대로 더 다양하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소비자들이 봤을 때 이 사 밀리리터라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하다. 마치 음식을 가장 맛있게 만드는 레시피의 중요한 꿀팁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용실에서도 계량화하는 작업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철저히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미용실을 따라하려다가, 아니, 이 영상 보면서 좀 웃긴 영상이었어요. 무슨 내용인지 아시죠? 이 클리닉 제품을 미용실에서 이렇게 주사기 같은 걸로 이렇게 섹션 떠서 이렇게 쫙 바르는 모습을 이제 기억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처럼 따라하려다가 막 흐르고 어려운 것들, 이런 영상이 있는데 도구의 활용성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냥 우리는 효과만 보면 돼, 머릿결이 손상 안 되고 건강하면 돼 라는 생각으로 어, 그냥 아무런 도구 사용 없이 그냥 손으로 푹 발라서 하지 않았나, 또는 맨날 볼 하나에 그냥 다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나, 우리의 편리성 때문에 시술하기 위해서 편리함을 위해서 너무 간소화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비유를 들면 저런 것 같아요. 우리가 멋진 레스토랑에 갔는데 똑같은 스테이크를 만들어도 어느 레스토랑에는 어, 그 스테이크가 나오는 접시가 달라요. 모양이 다른 거죠. 각 요리마다 나오는 모양이 다르다든가 또는 인테리어가 다르다든가 또는 우리가 그 스테이크를 먹기 위해서 사용하는 나이프가 딱 하나만 있는 거랑 두세 가지 있는 거랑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미용실에서도 어떠한 화학적인 시술 서비스를 했을 때 거기에 적절한 도구가 있으면 고객들은 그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 또는 신뢰도가 훨씬 더 높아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구의 활용을 좀 더 적극적으로 만들고 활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전후의 모습을 제가 이렇게 모아놨는데 어, 너무나 예. 어, 이 정도 나오면 제가 해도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비용도 훨씬 더 저렴한 데다가 예, 소비자도 거의 전문가 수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컬러 진짜 예쁘지 않나요? 네, 요 내용에 제가 한 가지 더 생각한 게 있습니다. 컬러가 예쁘다는 이유는 뭐 제가 봐도 물론 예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심리를 따져보면 가성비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비용 대비 높은 만족도를 어, 스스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컬러가 더 예뻐 보이는 거죠. 어, 이 염색약, 이 푸딩 타입의 염색약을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한 개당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더라고요. 이 유튜버는 세 개 사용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 제품 사용했고 해서 보니까는 오, 육천 원에 세 개면 한 이만 원, 만 팔천 원, 예. 조금 더 뭐 비싸게 사는 경우도 있죠. 이만 원이라고 치면은 클리닉 제품, 예, 그 나온 제품이 한, 그것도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한 사, 사만 원에서 오만 원이면 저 정도 길이의 복구 염색을 할 수 있다. 사만 원에. 네. 많이 저렴하죠. 저 정도 길이면은 미용실에서는 못해도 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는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 비용을 이제 많이 절감을 하고서 집에서 저렇게 그라데이션 컬러를 예쁘게 뽑아내니까 너무나 만족스럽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아, 우리가 뭔가 염색에 대한 어떤 테크닉적인 것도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라데이션 완성! 이렇게 나왔는데요. 진짜 자연스러운 컬러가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나왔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이제 준비해야 될 건 뭔가 다양한 디자인 칼라 패턴이 필요하다. 무슨 얘기, 얘기냐면 우리가 one 컬러로 단순하게 염색을 하면 고객들은 뿌리가 일정량 나올 때까지 어, 그 칼라를 즐겼다가 어느 순간에 그라데이션 칼라를 한다는 거죠. 그라데이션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칼라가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칼라 패턴을 좀 준비해야 되는가? 우리 예전에 이제 칼라 교육할 때 많이 배웠죠. 이렇게 parting 떠가지고 slicing 뜨는 거죠. Slicing 떠서 이렇게 얇게 삼 밀리미터 slicing, 오 밀리미터 slicing 이런 것들을 떠가지고 그쪽에만 칼라를 입혀서 어, 고, 고객들과의 어떠한 대조 효과, 칼라에 대한 대조 효과 또는 대비 효과 또는 그라데이션 효과 이런 것들, 팽창, 수축, 그 다음에 전진, 후퇴, 보색에 대한 대비 효과 이런 것들을 많이 연출을 해주는 것이 고객들이 홈 케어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전문가의 칼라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위빙 뜨는 거, comb 뜨기, 뭐 이렇게 칩 뜨기 이런 표현하죠. 그래서 위빙도 삼 밀리미터 뜰 것인지 오 밀리미터 뜰 것인지 일 센티미터씩 과감하게 뜰 것인지 좌우의 폭, 상하의 폭을 이렇게 달리 여러 가지 조절을 주어서 어, 훨씬 더 어, 복잡하면서도 미묘한 칼라 패턴을 만들어주면 고객분들이 홈 케어 칼라와 또 전문가한테 받는 칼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걸 또 인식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연구해봐야 될 것이 섹션을 좀 다양하게 떠야 되겠다. 예를 들면 top 섹션, 프린지 섹션, 아니면 중간 미들 섹션, 아니면 nape의 어, 다른 이제 이 언더 섹션은 어떤 칼라를 넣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명도별로 또는 채도별로 또는 색상별로 조금씩 다른 칼라를 구사해주면 홈에서 하는 칼라보다는 훨씬 더 세련되고 멋진 다양한 칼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칼라 패턴에 대한 연구가 좀 필요하다라는 거. 저 옛날에 공부할 때 이 칼라 패턴을 너무 다양하게 넣다 보니까 이거 다음에 재염색할 때 이거 내가 똑같이 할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지나니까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칼라 패턴은 one 컬러로 다 바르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양만 채워주면 그 패턴과 비슷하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내가 꼭 칩 뜬 그 자리를 똑같이 뜨지 않아도 너는 삼십 퍼센트 떠, 삼십 퍼센트 위빙을 했으면 위치가 좀 달라도 삼십 퍼센트의 양을 우리가 위빙 뜨면 비슷한 칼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거는 고객들로 하여금 다양한 칼라를 체험시켜서 집에서 그냥 한 번에 one 컬러로 바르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입체감이 있는 칼라가 있다라는 것을 체험시켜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살롱에서 다양한 칼라 패턴에 대한 연구와 서비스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고객들은 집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라데이션 칼라를 얻어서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뭐예요? 서비스 대비, 좋은 서비스 대비 가격도 적정하게 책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 회 비용이 십만 원이면 만약에 오 회권을 끊으면 우리가 일정 에, 할인 제도를 서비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쿠폰제 활용 같은 것도 중요하다. 더 중요한 것은 고객이 우리 살롱을 떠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모리사라 같은 경우는요, 집에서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리사라를 어, 그 오백 그램짜리를 삼십만 원 정도의 고객이 keeping하면 오실 때마다 커트든 파마든 염색이든 클리닉이든 일정량 혼합해서 서비스를 해주면 머릿결을 성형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살롱에서 keeping해놓고 사용하도록 하고, 반 정도는 고객님한테 예쁜 용기에 덜어드려서 집에서 샴푸할 때 일주일에 한두 번 혼합해서 사용하시라고 하면 되겠죠. 샴푸할 때는 막 가마 쪽으로 막 비비면서 머리를 가마 쪽으로만 모아놓으면 볼륨도 살죠. 곱슬기도 개선되죠. 그 다음에 심하게 갈라지는 가마나 가르마를 어느 정도 성형할 수도 있죠. 그래서 집에서 꾸준하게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언을 드리면 되고, 또 분무기에 수돗물 백에 일정한 이 그램이든 삼 그램 정도 잘 믹스해서 뭐 드라이하기 전에, 또는 어, 머리가 너무 처져 있다, 내가 회사에서 이 고객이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볼륨감이 없다, 그럴 때 수시로 뿌려도 헹궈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 삼 그램 정도 혼합한 거는, 그래서 그것을 고객들이 수시로 어, 회사에서 막 뿌린 다음에 비비고 자연적으로 마르게 놔두면 머리의 볼륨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의학적으로 뭐 밝혀진 건 아닌데 워낙 전국에서 원장님들이 많이 사용한 선례들 저한테 알려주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피지 분비가 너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 두피에도. 그래서 볼륨도 살릴 겸 피지 쪽에 살짝 뿌려주면 피지 밸런스 조절이 굉장히 잘 됩니다. 처음에는 막 기름이 녹아서 막 떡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하루 이틀 정도는. 근데 이, 삼 일 정도 지난 뒤서부터는 확연하게 피지가 과다 분비되는 게 굉장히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듬이 많으신 분들도 뿌려주면 유수, 유수분 밸런스 조절 기능이 뛰어나기, 뛰어나기 때문에 비듬 많으신 분들도 예, 사용하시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어느 때 사용하냐면요, 저는 무좀은 없는데 습진이 좀 있어요. 여름 때. 그래서 습진이 있으면 습진약을 바르지 않으면 이렇게 조금씩 갈라져요.
그럴 때 제가 모리사라를 이렇게 뿌립니다. 모리사라를 뿌리면 정말 신기하게도 그 갈라진 게 없어지면서 이 가려워지는 게 아예 없어져요. 너무 신기해요. 예. 그래서 무좀 있거나 습진이 있는 분들도 한번 요번에 이제 봄이나 여름 때 이제 서서히 조금씩 따뜻해지면 이게 일어나시는 분들 있죠. 무좀 습진 한번 뿌려보세요. 효과 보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미네랄은 바다 심해에서 추출한 미네랄이에요. 거긴 일정량의 어, 나트륨 성분도 들어있겠죠. 미네랄 안에는 아주 소량, 극소량이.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도움을 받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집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조언을 주셔도 되죠. 물론 홈 케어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방법을 선택하면 좀 좋지는 않겠죠. 홈 케어는 홈 케어대로 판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오 회 쿠폰을 활용해서 서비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모리사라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조언해서 쿠폰이나 keeping을 활용해서 살롱의 매출을 어, up시키면서 고객한테 만족도를 더 증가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컬러도 챙기고 머릿결도 챙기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면서 고객, 이 유튜버가 스스로 만족하면서 예, 멘트를 하는 걸 봤습니다. 저희는 뭐예요? 기존에 물론 원장님들이 칼라 패턴이 요즘은 굉장히 화려해지고 섹션이나 이, 예, 칼라를 만들어내시는 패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하나 더 머릿결도 성형하는 염색이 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고객들이 집에서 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 고가 제품을 사서 할 리는 뭐 만무하고. 예, 그래서 미용실에서 염색도 예쁘지만 머릿결도 건강해지지만 십 대의 머릿결처럼 굵고 짱짱하고 탄력 있게 성형해주는 염색이 있다. 염색도 하지만 곱슬기를 개선하는 염색이 있다. 염색도 하지만 볼륨을 살려주는 염색이 있다. 염색도 하지만 앞머리를 예쁘게 내리게 성형하는 염색이 있다. 염색도 하지만 고속도로처럼 쫙 갈라진 가르마를 성형하는 염색이 있다. 염색도 하지만 납작하게 달라붙은 가마를 성형하는 염색이 있다. 어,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고 다른 제품으로는 따라할 수 없는 이 모리사라 성형 염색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객들한테 한 번 정도는 체험 서비스로 해드리고 다음번에 쿠폰이나 모리사라 keeping을 활용하는 성형 염색을 제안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유튜버는 이번 염색이 망하면 자르려고 했대요. 고객들이 느끼는 심리는 그런 것 같아요. 머리가 손상되면 자른다. 원하는 칼라가 아니면 자른다. 자르는 걸로 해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살롱 입장에서는 고객이 긴 머리 염색 비용이 훨씬 더 우리가 매출 올릴 수 있는 메뉴인데 짧아지면 아, 안타깝죠. 우리는 어떻게든 고객이 좀 긴 머리를 유지하고 아름다운 스타일로 그 예쁜 칼라를 오래오래, 오래도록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염색을 하면 일정 부분 손상을 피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의 손상으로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관리 방법을 조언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적절한 홈 케어를 제안하자. 홈 케어도 뭐 좋은 제품 많아요. 뭐 클리닉, 트리트먼트, 에센스 많지만 유독 이 홈 케어 모리사라는 푸석 찌글거리는 곱슬기 케어에 탁월하다. 볼륨이 훅 죽는 염색에 탁월한 홈 케어 제품이다. 손상으로 인해서 날리고 푸석거리고 찌글거리는 머릿결을 케어하는데 탁월하다.
건조한 두피에 탁월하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준다면 어, 제가 이것을 만약에 전문가인 담당 디자이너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저는 에센스도 쓰지만 홈케어는 무조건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에센스를 써도 머릿결이 그렇게 건강하게 회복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고객들은 알거든요. 그런데 모리사라 홈케어만 뿌려도 펄펄 날리지 않아. 건조해 보이지 않아. 푸석해 보이지 않아. 게다가 찌글 푸석한 곱슬기가 막 좋아지는 게 눈에 보여. 볼륨도 살아. 딱딱하거나 끈적이지도 않아. 헹구지 않아도 돼. 안 쓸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꼭 홈케어 모리사라를 제안하자. 그러면 자르지 않는다. 고객은. 그 손상된 머리를 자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매출을 유지시키는데 상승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막 염색을 하고 나오면 아, 오늘도 좀 상했네 라고 고객들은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모발 손상은 일정 부분 있는 것은 맞지만 오늘도 좀 많이 상했네 이런 표현은 안 쓸 것 같아요. 네. 염색약에 좋은 클리닉 성분을 넣, 넣어준다거나 염색약에 일정량의 오 퍼센트 정도, 일제 기준량의 오 퍼센트 정도의 모리사라를 넣어준다거나 이러면 아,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건 손상이 아니라 그냥 십 대 머릿결처럼 돌아간 느낌의 결과가 확 나오거든요. 좋은 염색약은 윤기도 좋고 부들부들해요. 그러나 유지력이 다른 문제거든요. 유지력. 근데 모리사라가 들어가면은요, 칼라의 유지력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왜? chelate ligand 결합 방식이 색소를 오래 잡아놔요. 또 좋은 클리닉 성분이 들어가면 그 클리닉 성분과 수분과 chelate ligand 결합을 같이 해요. 그러니까 그냥 염색하면요, 그냥 와, 그냥 그 반짝이는 게 정말 깜짝 놀랍니다. 아, 심지어는요, 원장님들이 아무리 저렴한 염색약을 써도 그 반짝이는 건 깜짝 놀라요. 이건 수분 때문에 그래요. 수분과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는 이 모리사라가 이 염색약을 굉장히 퀄리티를 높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안 써보신 분은 그냥 속았다 치고 한번 써보세요. 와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요. 모발의 탄력은 정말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탄력이 그냥 십 대 머릿결처럼 팡 하고 힘있게 나오죠. 아, 가마 없어지죠. 곱슬기 개선되죠. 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염색을 해서 손상이 됐다라는 생각이 거의 안 드실 거예요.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염색이나 탈색 후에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신 고객분들한테 이제 추천하는 영상이었어요. 머릿결 성형, 우리 원장님들 맛 보셨나요? 한번 맛 보세요. 깜짝 놀랍니다. 사용량도 많지 않잖아요. 파마 염색약에 이, 삼 퍼센트만 혼합하시면 돼요. 네, 일 그램 써봤자 제가 나누기 해봤는데요. 이백팔십팔 원밖에 안 들어요. 이, 삼 그램 써봤자 오륙백 원이에요. 네, 정말 깜짝 놀랍니다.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머리 전체가 전보다 훨씬 얌전해지고 부들부들해서 굉장히 만족스럽다라는 내용이에요. 음, 이제는 뭐 우리 원장님들 사용하시는 제품들이 워낙 좋아서 머릿결은 뭐 당연히 기본이죠. 머릿결이 더 좋아진 느낌이라 만족스러운데 우리는 염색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자. 어떤 가치? 고객님의 머릿결을 십 대로 돌려놓는 염색. 십 대의 머릿결은 뭐 말 안 해도 상상이 가죠. 힘있고 탄력있고 윤기나고 반짝반짝하면서, 예, 곱슬기도 개선하고 앞머리가 훅 돌아간 머리도 예쁘게 내려오게 만들 수 있고, 납작하게 달라붙은 가마도 붕 떠서 볼륨을 만들 수도 있고, 고속도로 가르마를 일정량 볼륨을 띄워서 훨씬 더 덜 갈라져 보이게 탄력 있게 만들 수 있는 모리사라 성형 염색, 이런 새로운 가치, 십 대의 머릿결로 돌려드리는 염색, 이런 가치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어, 유튜버가 집에서 하는 미용실 복구염색 따라하기에 대해서 예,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셔가지고 우리 살롱의 적절한 서비스가 무엇인지 한 번 더 고민해보시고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고객한테 어필하고 홍보하고 어떤 서비스를 만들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예, 고맙습니다.